지금 일부는 분양을 보내고 남은 병아리들이네요. 지금 이 녀석이 꿩닭 병아리고요. 아직 어려서 아직 못 간 병아리들도 있고요. 분양이. 그 다음에 이 녀석도 꿩닭 병아리, 꿩닭 병아리죠. 얘가 세레마. 음, 한 달 넘은 세레마예요. 엄청 작죠? 이 녀석은 아주 작아요. 그래서 어, 암타, 암, 암탉 세레마예요. 암탉 세레마. 엄청 귀엽죠? 이 녀석이 암컷 꿩닭 같아요. 좀 크죠? 얘도 이제 한 달이 넘었거든요. 두 달로 이제 들어갈 텐데 엄청 작답니다. 이 녀석이 실키, 실키죠. 인천에서 갖고 온 알을 제가 하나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태어났어요. 그다음에 이 앞에 있는 녀석이 꿩닭 병아리들. 이 녀석들도 꿩닭 병아리들이에요. 지금 귀엽죠? 이 녀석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좀 작고, 어, 이 녀석도 <laughs> 꿩닭 병아리랍니다. 처음에 태어난 녀석들이 조금 짙은 색상이었고요. 지금 이제 어린 녀석들이 조금 옅은 색상이네요. 보니까. 그 예전에 태어난 녀석이 지금 옅은 색상. 네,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실키, 실키도 어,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꿩닭병아리 아주 귀엽죠? 제가 암탉 관상닭들 사이에 수껑을 넣어서 어, 낳은 알을 받았어요. 그래서 부화시켜서 제가 꿩닭 병아리라 부르고 있어요. 아, 아주 좋은 관상닭들인데 뭐 관상닭 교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어, 잘 태어나고 그 다음에 잘 자라네요. 네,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귀엽죠? 네, 감사합니다. 아직, 아직 작아요. 꽁닭 병아리 아직 쪼, 아, 조그맣죠, 아직은. 네, 감사합니다. 세레마도 어, 엄청 엄청 귀여워요. 그래서 아유, 사이즈가 손에 올라오는 사이즈에 키우시만 하고요. 꿩닭 병아리도 <laughs> 그닥 크지 않습니다. 손에 약간 올라오는 사이즈들이에요. 실키가 어, 요 녀석 이제 크면 이제 배꼽만 하다고 할, 할까요? 어, 요 녀석들은 좀 작죠? 작아요. 네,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